세종시대 새로 만든 글자 한글을 두고 벌어진 왕과 신하의 아주 팽팽한 논쟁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당시 세종은 삼강행실도라는 유교 윤리책을 한글로 번역해서 백성들에게 널리 보급하고 싶어 했어요. 글을 모르는 사람들도 쉽게 읽고 배우게 하려는 의도였죠. 여기서 바로 생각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첫째, 세종대왕의 확고한 믿음이에요. 그는 아무리 어리석은 백성이라도 이 쉬운 글을 읽으면 모두가 충신, 효자, 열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문자가 백성을 교화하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거라고 본 거죠. 둘째는 신하 정창손의 반박입니다. 그는 이렇게 주장했어요. 사람의 올바른 행동은 타고난 자질에 달린 거지 책을 번역해서 보여준다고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한마디로 한글 번역 자체가 불필요한 일이라고 본 거예요. 하지만 이 주장은 결국 이치도 모르는 소리라며 세종에게 일축당하고 맙니다. 이 논쟁은 문자를 통해 백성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던 왕과 그건 불가능하다고 본 신하의 통치 철학이 정면으로 충돌한 사건이었습니다.